회사에서 직원으로서 일 인분의 기준, 내가 생각하는 기준과 동료들이 생각하는 기준, 그리고 회사가 생각하는 기준, 그 기준만 만족시키면 되지 않을까요? 예전에 한 일 년 정도 같이 일했던 분이 다른 직장에 갔다가 다시금 최근에 이직을 하신 PD 분이랑 이야기를 나눴습니다. 아주 큰 드라마, 영화판에서 일할 거 아니면 그냥 소소하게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노동 강도는 좀 낮추고 일하는 것도 좋을 것 같다. 여기서 일하나 저기서 일하나 그놈이 그놈인 거 할 거라면 그냥 그러면 그냥 돈이라도 좀 많이 받고 그놈인 걸 하는 게 좋겠다. 뭐 등등 다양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. 혹은 실력자들이 즐비한 강호에서 그들을 뒤쫓아가며 용의 꼬리가 되는 일을 할 것인지, 조금은 업무의 강도가 낮은 다른 곳에서 뱀의 머리가 되어서 일을 할 것인지, 뭐 이런 이야기도 한번 들어봤습니다. 회사 생활에 있어서 각자 자기들이 추구하는 목표는 다 다를 것이고 그 과정 속에서 모두 성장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. 다만 모두가 성장하지는 못하겠죠. 저는 지금까지 비슷한 이야기를 하면 제가 뭐 조언을 들은 것도 주변에서 저한테 조언을 구했을 때도 항상 비슷한 같은 이야기들을 했습니다. 경험이 중요하다. 회사에서 일을 하든 프리랜서로 일을 하든 앞으로도 오랫동안 일을 하기 위해선 내 퀄리티를 올릴 필요가 있지 않을까? 회사를 다니고 있으면 그 회사의 퀄리티를 따라갈 수밖에 없는데 내가 그 회사에서 뭘 했는가? 내가 그 회사에서 안 했던 새로운 시도는 무엇인가? 나로 인해서 나는 뭘 더 했는가? 새로운 것을 시도하면서 뭘 더 했는가? 뭘 배웠는가? 꾸준하게 나오는 것도 참 어려운데 그 꾸준함 이후에는 결국 정체되는 것이 아닌가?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흥미를 잃고 이직을 하는 게, 이직을 선택하는 것이 아닌가? 도전, 챌린지가 없으면 회사 생활을 하는 의미가 없다. 그래서 규모가 더 큰 곳에서, 파이가 큰 곳에서 제작에 좀 더 많은 지원을 해주는 직장에서 일을 하고 싶어 하는 거고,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을 회사에서는 원하는 것이 아닐까? 그렇다면 회사에서 열심히 할 필요가 있나요? 내가 나가도 회사에서는 다른 사람을 충원할 것이고 그 사람이 내 역할을 할 것인데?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죠. 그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그 사람이 팀에서 내가 맡았던 그 롤을 똑같이 수행하진 않겠죠. 조직에 똑같은 시너지가 나진 않겠죠. 그 사람을 비하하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역량을 통해서 조직에 또 다른 시너지가 생기게끔 해주는 거죠. 뭐 제 생각입니다. 제가 관리자 입장이라고 생각하고 사측에서 사람을 뽑을 때 어떤 사람을 뽑을 것인가를 생각해 보기도 하죠. 같은 답입니다. 다양한 걸 시도해 본 사람, 그걸 내 것으로 만들어서 우리의 판을 큰 판으로 키워줄 수 있는 사람, 그런 사람이지 않을까요? 물론 상황마다 다를 수도 있을 겁니다. 안정적으로 업무를 수행할 사람을 찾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. 제 생각을 되돌아보면 좀 도전적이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.
상대적으로 다르게 보다 안정적인 것들을 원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. 예전부터 지금까지 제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. 다른 분들의 시각도 다 맞는 말이고요. 부정할 생각 없습니다. 준비된 사람, 준비된 스펙이 아니라 마인드와 기술에 있고, 마인드와 그 기술이 회사가, 팀이 수행하는 업무 혹 문제들 혹은 도전을 해결해 나가면서 많은 분들이 말하는 커리어, 포트폴리오가 생기고 그것들이 모여서 그 한 사람의 능력, 그 사람의 역량이 되는 겁니다. 이십이 년 하반기 회사에서 바쁜 일정들을 수행했습니다. 그러면서 느낀 점은 바쁠 때 바쁘게 일하고 나는 성장했고 팀은 성장했습니다. 그러나 바쁘게 업무를 수행한 뒤에 조금 덜 바빠졌을 때 이 업무를 했다면, 바쁠 때 수행했는 그 업무를 덜 바쁠 때 이 수행했다면 어땠을까 하고 되돌아봤습니다. 회사 생활을 하면서 바쁘지 않았던 적이 있었나? 그런 시간이 사실 뭐 손에 꼽을 정도인 것 같더라고요. 일단 기존에 쭉 갈, 깔고 가는 업무들이 있으니까 새로운 일을 하는 것 같지만 주제만 다르고 같은 일을 하고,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도 상품이고 우리는 그것을 팔아서 돈을 벌고 있는 거야 라고 위안도 했던 것 같아요. 사실 이건 성장에 도움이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. 하나의 사업이 마무리되면 다음 사업까지 강의를 듣든 연구를 하든 레퍼런스를 찾아 분석하든 그런 시간이 필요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내가 받는 돈이 높아지는 것도 동기부여가 되기도 하고요. 팀장님이 정확히 어떻게 말했는지는 기억이 안 나지만 책임감을 살살 간지리는 그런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동기부여죠. 팀원들의 동기부여를 위해서요. 이것도 몇 번 들으니까 뭐 제가 내성이 생긴 건지 뭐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게 되는 것도 같고, 팀장님 사랑해요. 내가 바쁘다면 작업 프로세스를 편하게 간결하게 바꿔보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아요. 같은 환경에서 같은 설정 값으로 촬영하고 편집기, 이펙트 수치의 적정 수치값을 찾아서 뭐 그냥 갖다가 쓸 수 있게끔 적용해 놓는다든지 프리셋처럼 뭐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이 있겠죠. 꾸준히 있는 일에 시간을 덜 소모하고 그렇게 될 수 있도록 고민하고 개선합니다. 그리고 앞서 말한 자기 개발을 위한 강의나 연구, 레퍼런스를 찾아보는 시간 등을 가져보는 거죠. 눈치 보지 않고 일단 해보는 겁니다. 뭐 일련의 과정들이 잡음이 생길 수도 있죠. 뭐 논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. 그런 과정들은 시간이 지나고 나서 결과로 보여주면 되는 것이 아닐까요? 뭐 예전에 같이 일했던 피디님의 이직을 축하하면서 나눴던 이야기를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. 이직이 정답은 아닙니다. 여러분들의 성장을 위해서, 여러분이 속한 팀의 조직의 성장을 위해서 이것저것 생각해 봤습니다. 뭐 여러분의 회사 생활은 지금 어떠신가요? 안녕하신가요? 하루하루가 지루하다고 느끼시나요? 성장을 고민하고 계시나요? 이직이 답인 것 같나요? 무엇이든 여러분에게 맞는 정답을 찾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쌍마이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